때문에 저런 한 가정을 도울 수 있다라는 측면에서 우리가 한 번쯤은 좀 유심히 저런 안내 문자 확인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
아, 그러니까 가족들은 저분을 지금 잃어버린 거잖아요. 그래서 찾고 있었어요. 애타게 찾고 실종자 문자도 발송이 된 상태였는데 그거를 눈여겨봤던 유튜브 시청자가 바로 옆에 계셨던 분, 제가 받은 그 실종자 문자랑 같아요. 제보를 해줬고 또 적극적으로 그거를 놓치지 않고 찾아줬고 가족들에게 무사히 돌아간 건 맞죠?
오늘 또 누가 실종됐는데?
맞습니다. 실제로 확인을 해보니까 저 안내 문자 속에 이제 인상착의가 설명된 분이 정확하게 맞았고요. 본인이 사실 40대인데 나 23살이에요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게 정확하게 인지가 안 되는 분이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안전상의 문제도 발생할 수 있었는데 빠르게 저렇게 가족 품에 돌아가서 정말 다행이고, 이 유튜버의 경우에는 구독자분께서 제보를 해주셔서 찾을 수 있었다라면서 모든 공을 또 구독자에게 돌리기도 했습니다.
야.